안녕하세요. 최슨티비입니다. 오늘은 한번 공중에서 얼어붙은 물을 만들어 볼 건데, 준비물은 일단 풍선, 테이프, 그리고 마지막 칼입니다. 어쨌든 당근 모양 칼이고 조금 뭐 칼 되게 조심하셔야 합니다. 뭐 아주 잠깐의 순간만 쓸 거니까 그렇게 필요는 없고, 일단 싱크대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싱크대에 도착했습니다. 지금 여기가 수, 어, 세면대인데 여기다가 풍선을 끼워줍니다. 수도꼭지에다가. 예, 쉽게 끼워지죠? 그러면 최대한 물을 많이 받습니다. 그래야 더 잘 되거든요. 이쯤 커졌으면 물을 딱 빼고 이렇게 빼고 공기도 살짝 빼내고 이렇게 묶어줍니다. 그러면 이렇게 풍선이 됐죠? 이 풍선을 조금 수건으로 닦아줍니다. 그리고 이 속에 물이 가득 차 있어요. 그러니까 일단 테이프를 잘 보셔야 해요. 이렇게 물이 최대한 없는 곳에다 갖다 대서 하나 붙이고 또 다른 것도 하나 여기 있죠? 여기 바로 옆에 붙입니다. 근데 조금 빈틈이 있어야 해요. 빈틈이 가운데 이렇게 있죠? 그리고 여기도 위에도 붙여주고 꼭 잘 붙여줘야 해요. 안 그러면 이게 실패하거든요. 이렇게 하면 가운데 빈데 이 네모난 게 보이죠? 여기를 칼로 뚫어줄 겁니다. 조심하셔야 해요. 이렇게 보시면 살짝 톡 하면 여기, 여기가 뭔가 얼어붙은 것 같지 않나요? 딱 편집 안 하고 있어요. 저는 편집 안 하고 있습니다. 진짜 그냥 이렇게, 이렇게 딱 멈춰 있는 거예요.
이렇게 계속 물은 이렇게 되고 있어요. 이런 게 되게 신기하죠? 공중에서 그냥 얼어붙은 거예요. 이렇게 물이 다 될 때까지 끝까지 해주고 되게 신기합니다. 눈이 안 믿어질 정도로 되게 신기하네요. 다 끝난 거 보니 풍선이 한라봉이 되었네요. 이렇게 남은 물은 다 짜주시고 버리면 되고 이제 못 쓰니까. 뭐 어쨌든 이런 식으로 공중에서 얼어붙은 물 실험하기 끝났습니다. 지금까지 최이슨티비였습니다. 구독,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